예, 송희준이라는 이름이 에, 성묘학적으로 좋은 이름인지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 성명학으로 이제 무료 어, 이름풀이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이제 한자 사주 수리 성묘학으로 이제 설명 중에 있고요. 다음에 뭐 주역, 곡획, 대수, 실증, 자획자원행 성명학, 팔격 성명학, 신살 성명학, 육효 성명학 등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름을 짓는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사항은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입니다. 사주를 보고 이름을 짓고 뭐 수리상으로 좋은 이름을 짓는, 그래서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의 좋은 이름 구성 요소는 음용오행상 상생이 되는 이름을 짓는다. 획수 음양상 좋은 이름을 짓는다. 팔십 일 수리획수상 좋은 이름을 짓는다. 아, 분파되지 않는 이름으로 이름을 짓는다. 불용한자로 어, 이름을 짓지 않는다. 아, 자원오행상 희용신 작명법상 좋은 이름을 짓는다. 그 다음에 부모 및 본인 사주와 충하지 않은 이름을 짓는 건데요. 아, 지난번 시간에 이제 음용오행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부모 및 에, 본인 및 부모 사주와 충하지 않는 아, 이름을 짓는 음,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원오행, 즉 희용신 작명법에 대해서 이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에 맞는 이름으로 어, 작명하라. 이건 이제 자원오행 이제 성명학이라고도 그러기도 하고요. 희용신 작명법이라 그러기도 하고 사주 어, 작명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름을 이제 짓는 경우에 반드시 사주를 보고 어, 이름을 줘야 되고, 그래서 어, 한자상으로, 한자상으로, 한자상, 아, 사주에 맞는 음, 한자로 이름을 줘야 됩니다. 아, 이제 가끔 이제 음, 사주를 보지 않고 이름을 줘야 된다거나 이런 이제 주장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음, 그거는 이제 말도 안 되는 이제 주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한자로 이름을 짓는데 어떻게 사주를 보지 않고 이름을 집니까? 아마 사주를 공부한 적이 없어서, 어, 단순하게 한문 공부만 해서 이름을 짓기 때문에 이제, 에, 그런 이제 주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어, 우리가 사주를 분석해서 희신 용신을 분석해서 이름을 줘야 되는데 없는 기운을 넣어서 이름을 줘야 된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주를 보지 않아서 개수 세가지고 이름을 짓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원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글자 자체가 나타나는 이제 함의로서 오행을 이제 분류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뭐 삼수변 글자는 수고, 나무 목변 글자는 목이고, 어, 불화변 글자는 모두 화고, 흙토변 글자는 토고, 세금변 글자는 모두 금으로 나타나긴 하는데, 물론 이제 반드시는 아닙니다. 또 한자 뜻에 따라서 오행을 이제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모든 한자에는 이제 이게 자원오행이라고 하는 에, 것이 부여가 돼 있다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송유준이라고 할 때 이 송자는 이제 한 자원오행상 목오행을 가진 한자고요. 요 도울 유자는 자원오행상 화기운을 갖고 한자, 그 다음에 무송할 진자는 자원오행상 목오행을 가진 한자고요. 어, 뭐 요 이제 요 유자도 도울 너구리 유자, 도울 유자도 이거는 이제 목오행을 가진 한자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송유준이라 이름이 좋은가 안 좋은가를 분석을 할 때 여기에 사주상으로 맞는 한자를 졌는지 안 졌는지를 파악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주작명법, 희용신작명법, 사주를 분석해서 사주에 맞는 한자로 이름을 지어야 됩니다. 음, 요 사주를 한번 좀 보죠. 자, 임일간이 자, 오월에 태어나서 어, 아주 더운 여름철에 태어난 사주입니다. 자, 목오행은 없고요. 자, 화오행은 세 개고, 이제 토오행이 한 개네요. 그 다음에 금오행이 두 개, 수오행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임일간이 더운 여름철에 태어나서, 요게 이제 본인을 말하거든요. 일간이 본인이 자, 여름철에 태어나서 자신을 도와주는 기운이 좀 약하기 때문에 금오행, 수오행이 사주의 희용신이 되는 사주이고, 그 다음에 습토오행도 무난한 기운이 이렇게 무난한 기운이 됩니다. 당연히, 당연히 목오행, 그 다음에 화오행, 그 다음에 조토오행은, 조토오행은 이 기신이 되죠. 기신은 나쁜 기운이란, 이 사주의 나쁜 기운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사주에 개수세가지고 목이 없다고 목을 집어넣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절대 안 됩니다. 이제 사주에 목오행이 없다 그래서 목오행을 가진 한자를 넣으면 안 되는 사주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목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어, 만약에 이 도울 유자에다가 어, 요 진자를 송유진 이렇게 썼다. 그러면 요 구획인 도울유자, 너구를유자는 목오행이고, 또 무성할 진자, 우거질 진자도 이 목오행을 가진 한자거든요. 그래서 사주에 송유진처럼 목기운을 가진 한자를 두 개 집어넣어서 이거를 잘 졌다? 절대 이건 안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도. 왜냐하면 지금 이 사주가 더운데, 더운데 여기다가 아, 나무, 나무가 없다고 나무를 집어넣게 되면은 불이 더 뜨거워지는 거예요. 불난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시원한 기운, 그래서 금오행, 수오행이 사주의 희용신이 되는 사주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주의 도울 유자는 자원오행상 화고, 무성할 진자는 자원오행상 목을 가진 한자다. 그래서 만약에 송유진이라는 이런 한자를 썼을 때 이는 사주에 나쁜 기운을 가진 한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사주에 목오행이 없다 그래서 목오행을 넣, 어, 목오행을 가진 한자로 작명하면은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사례입니다. 어, 경일간이 이제 추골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추운 겨울철에 태어난 사주가 됩니다. 개수를 한번 세보면은, 자, 목오행은 하나, 화오행이 하나, 토오행이 세 개, 금오행이 세 개, 수오행이 없네요. 그래서 다음 사주에 당연히 수오행을 넣으면 안 됩니다. 없다고 넣으면 안 된다. 즉 사주의 개수를 세서, 개수를 세어 없다고, 없다고 넣으면은 안 됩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경금이 추골에 태어나서 아주 추운 계절에, 아주 추, 추운 계절에 태어나서 얼어있는 상태, 얼어있다. 얼어있는 상태에서 물이 없다고, 물이 없다고 물을 넣으면은 더 얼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사주에 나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후론이라고, 어, 조후론이라고 그러는데, 경금이 추골에 태어나서 추우니 이 불기운이 아주 강하지가 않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수라고 하는 기운은 사주에 나쁜 기운이 되고, 목오행, 화오행은 사주에 좋은 기운이 됩니다. 그래서 도울 유자는 사주상 자원행상 화고, 무성할 진자는 자원행상 목으로서 사주에 좋은데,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게 이제 아이가, 이 사람이 태어난 게 경술일에 태어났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유진이처럼 이 진자를 사용하면은 태어난 날과 진술충이 돼요. 충이 됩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태어난 날을 충하게 되면은 어, 배우자와 아, 인연이 없는, 인연이 없기 때문에 이 사주는 진자를 이름에다가 써서는 안 되는 그런 사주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개수를 세가지고 개수를 세가지고 없다고 넣는 이런 방법으로 이름을 지어서는 안 됩니다. 사주에 이 사주는 수가 사주에 없습니다만은 경금일간의 축을 아주 추운 계절에 태어나서 얼어있는 상태, 그럼 일단은 따뜻하게 녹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사주는 화라든지 목은 사주에 좋은 기운이 됩니다만은 어, 수라고 하는 기운은 사주에 나쁜 기운이 된다. 그래서 목화 기운으로서 작명을 해야 되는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사주도 한번 보죠. 어, 자, 목오행이, 예, 요 사주는 목오행이 한 개입니다. 그 다음에 화오행이 한 개고, 토행이 두 개고, 금오행이 네 개고, 수오행이 없네요. 근데요, 이 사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주에 수가 없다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 수오행을 가진 한자로 이름을 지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자, 사주를 한번 보죠. 신금일간이 보석이 추운 겨울철에 태어나서 아주 추운 사주입니다. 추운 사주다. 추걸이, 우리가 여러분들 추걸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양력으로 일월, 일월 달에 해당, 이때 가장 춥지 않습니까? 이때에 물이 없다고, 즉 사주의 수가, 수라고 하는 것은 물을 의미하는데 물이 없다고 물을 넣으면은 더 얼어요. 얼어요. 이 사람이 더 얼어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화오행이 따뜻한 불기운이 가장 좋은이 되고, 불을 키우기 위해서는 나무가 필요하기 때문에 화오행, 목오행은 사주에 좋은 기운이 됩니다만은 사주에 수가 없다 그래서 수오행을 넣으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 사주에 수오행을 넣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송유진, 도울 유자는 자원행상 화고 무성할 진자는 자원행상 목인데, 아래 사주에는 이제 유진이라 이름이 사주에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운세를 좋게 하기 위한 개운법으로서 좋은 이름을 이제 작명하는 것입니다. 사주에 좋지 않은 기운을 넣어서 작명하는 것은 아주 위험하다.
만약에 사주에 목하고 수가 용신인 사주에 목수를 넣어서 작명을 해야 되지만은 목오행 수오행이 좋지 않은 경우는 절대로 어, 이름에 넣어서는 안 됩니다. 즉 어, 지금까지 에, 자원행 부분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사주를 분석해서 사주 분석해서 자, 희신용신을 찾으라. 희신용신, 희신용신은 좋은 기운을 찾아서 찾아서 이 희용신 기운을 가진 한자로 한자로 작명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런데요, 어, 사주를 보지 않고 사주 보지 않고 작명하는 거, 이거는 절대 잘못된 겁니다. 세 번째, 아까 위에서 설명해 드렸습니다마는 개수를 세어, 목화토금수 개수 세어 없는 거 집어넣는 분들이 있어요. 없는 거, 어, 어, 없는 기운을 집어넣는 분들. 초딩입니까? 작명이 초딩은 아닌 거죠. 우리가 초등학생 작명법이라 그러는데 목화토금수 개수 세어 없는 거 집어넣는 작명하는 것은 초딩, 초등학교 수준의 작명법이지 이런 작명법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가끔 보면은 이게 성과 이름이 자원오행이 상생이 되면 좋고 상극이 되면 나쁘다 주장하는 분이 있는데요. 성하고 자원오행은 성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겁니다. 음, 예를 들어서 아까 이제 송씨성을 끄면은 이 송씨성이 이게 목오행 가진 한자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사주에 토오행이나 금오행이 희신 용신인 경우가 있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렇게 목토금이 되면은 목극토를 안 좋다 그러고, 금토가 되면 금금목을 안 좋다 그래. 그러면 토, 뭐 성, 어, 이 송씨성에 토금이 용신인 사람들은 무조건 사주에 나쁜 기운을 넣어서 작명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상생이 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토금이 용신이라 하더라도 뭐 목목화, 목화토 이런 <laughs> 식으로 나쁜 기운을 넣어서 작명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성과 이름이 자원오행이 상생이 된 이렇게 주장하는 그 자체도 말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름을 짓는 방법에는 아까 다양한 주장이 있다 그랬는데 일단 한자 사주 수리 성묘학으로는 무조건 백 점이 나와야 됩니다. 음령오행, 획수음양, 수리획수, 분파여부, 불용한자, 자원오행, 어, 본인이 부모 사주와 충하지 않은 이름으로 줘야 되는 것이고요. 어, 두 번째 이제 여러 가지 성묘학 이론이 있어요. 뭐 한자 사주 수리 성묘학도 있습니다만은 뭐 주역도 있고 곡획도 있고 대수도 있고 실증도 있고 자역자로 실, 팔격도 있고 실, 육효도 있고 여러 가지 성묘학 이거 말고도 수많은 성묘학이 있는데 한자 사주 수리 성묘학상 좋으면서 기타 다른 성명학으로 최소한 열 개 이상 성명학으로 좋은 이름을 작명해야 그래야 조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앞으로 어, 송유준의 이름을 가지고 다양한 성묘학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어, 지금 이제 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이제 세 개로 좀 바꿔놨어요. 하나는 에, 작명티비, 그 다음에 개운법하고 택일티비, 그 다음에 사주궁합 이렇게 티비로 세 개로 조금 음, 나눠놨습니다. 어, 남은작명철학원을 운영하면서 한 개의 부분만 하다 보니까 이제 이게 중, 어, 이렇게 좀 음, 너무 어, 이렇게 막 중, 이렇게 중복이 돼서 헷갈리는 것 같아 가지고 어, 작명, 남은, 이제 남은 작명 티비, 남은 어, 사주궁합 티비, 에, 남은 음, 개운법 택일 티비 해가지고 항목별로 나눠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